자, 19번은 선행, 다시 악성 질투와 양성 질투에 관한 얘기야. 그래서 타입, social, 사회적 비교의 타입 보면 악성, 양성, 경멸. 악성은 바램인데 someone 누군가가 의미상주어. To meet with misfortune, 불행을 만나기를 바라는 거. 갈망이야. 재생산하는 거야. 그 밖에 누군가의 성취를 재생산. 응? A라는 사람이 하는 걸 나도 재생산하려고 하는 거. 그러니까 긍정적이지. 여기는 부정적이지. 부정적이지. Example 얘가 되는 문장인데 she's beneath my notice. 내 주목 아래에 있었으면 좋겠다. 아래 있다. 내 주목 아래에 있다는 게 뭐야? 주목할 만한 가치가 없다. 그는 이런 얘기야. 볼 필요 없다 그런 얘기잖아. 응? 감도 안 된다 이런 거고. 자, negative인데 여기 보면은 악성, 양성 질투를 나타내는 예시 문장을 I wish를 써서 이용하는 얘기야. 근데 what과 have를 써서. 어? 이번에 교과서 문장에 있는 문장인데 그걸 빼버리고 이렇게 응용 출제한 건데 그러면 나는 뭐다? 가지고 있으면 좋을 텐데. 응? 다시 악성이니까 나는 소망해. 그녀가 갖고 있는 거 없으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 시작. I wish 뭐라고? 나는 소망합니다. 요거에 대한 악성 질투야. I wish she 그녀가 didn't have what she has. 그녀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갖고 있지 않으면 나는 좋을 텐데. 그럼 여기는 뭐가 돼야 돼? 아, 나는 좋을 텐데 내가 그녀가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있으면 이러면 되잖아. I wish what she has. 위에는 뭐라고? I wish she didn't have what she has. 그지? What she has. 이해가요? 그 얘기야, 그 얘기. 그래서 보면은 나는 소망한다. 그녀가 가지고 있는 것, 뭐 예를 들어 뭐 100억까지 있어요. 그녀 재산이 100억이야. 그녀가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 100억 다 사라졌으면 좋겠어. 악성. 나는 좋을 텐데 그녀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도 가지고 있으면 좋을 텐데 이런 거. 이해가? 그러니까 얘는 양성. 좋게 질투하는 거. 얘는 악성으로 질투하는 거지. 오케이? 그렇게 됐습니다.